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드디어 약밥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죠, 저희. 오늘은요, 특별히 제가 저희 요리 스승님이시자 또 푸드테라피 전문가십니다. 강희규 선생님을 모시고 이 약밥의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목소리도 고우시고 키도 되게 크시죠? 제 키가 한 백팔십 정도 되니까. 아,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선생님 잠깐 소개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해주시죠.
제가 리틀 약사님하고 이런 시간을 갖게 돼서 너무 영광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아유, 아, 아닙니다.
저는 음식으로 치료하는 식이요법 지도사예요. 이제 이런 일을 한 지가 한 십팔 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먹는 음식으로 기적을 만들어내고 정말 식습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제대로 올바르게 먹는 거. 그래서 오늘 좋은 식자재를 가지고 내 세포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을 구성을 해서 오늘 아주 의미 있고 건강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선생님 말씀 왜 이렇게 잘하세요? <laughs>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선생님, 그 세포를 건강하게 만드는 거, 이게 사실은 모든 건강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네, 중요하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게 있죠. 세포를 건강하게 만드는 수프, 일명 선생님, 아, 그렇죠.
오토파지 수프.
오토파지 스프입니다.
예, 예, 예.
말이 좀 어려운데요. 오토파지 수프 어떤 걸까요?
네네. 예.
오토파지 스프라는 게.
스스로 세포가 분열하고 스스로 이제 잘 사멸을 하면 좋겠는데 우리가 먹는 거에 따라서 염증으로 갈 수도 있고 암으로도 갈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세포한테 내가 무슨 음식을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이 세포가 일을 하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결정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게 오토파지, 일명 이제 우리 세포 내에 있는 이 미토콘드리아라는 게 있잖아요. 에너지 생성 공장인 얘들이 잘 살아주고 또 잘 죽고 다시 재생되고 이런 이제 과정이 되게 중요한데요. 이 미토콘드리아는 사실 산화적 손상, 우리 말하는 이제 활성산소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곳이고 이를 잘 처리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활성화시키는 음식들이 바로 지금 저희가 준비한 오토파지 스프입니다. 선생님 오늘 좀 재료 좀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예, 예.
네.
그냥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채소 과일로 일단 구성이 됐어요. 예. 그래서 오늘 메인이 케일이에요. 케일은 영양적으로는 굉장히 탁월하고요. 면역력도 되게 좋고요. 얘는 베타카로틴뿐만 아니라 칼륨, 뭐 철분, 아연, 식이섬유도 많아가지고 최고의 슈퍼푸드로 추천합니다. 마늘, 양파, 그리고 보통 스프들 먹게 되면 채소로 구성하다 보니까 먹고 나서 어, 좀 허전해요 이럴 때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약간 탄수화물의 에너지원이 될 수 있도록 단당류가 아닌 복합당으로 고구마를 추천해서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만.
스프에 매콤한 맛을 넣기 위해서 제가 오늘 청고추를 넣고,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오트밀을 추가로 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어, 필수 지방이 탁월한 호두를 토핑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요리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예, 한번 즐겁게 해보죠.
네. 네. 자, 선생님 이제 먼저 해야 될 거는 양파랑 마늘부터 다져야겠죠? 네, 모든 요리는 선생님 항상 하시는 말씀, 양파부터 기본.
예, 예, 예. 마늘, 양파 기본, 기본.
네.
모든 스프는 마늘, 양파 기본.
네.
예.
그러면 이건 어차피 수프니까 나중에 갈 거잖아요. 막 잘게 썰 필요는 없겠네요, 선생님.
예, 예.
네네.
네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이런 거지. 마늘, 양파는 되도록이면 우리가 이제 곰방 막 썰어서 조리를 하는데요. 마늘, 양파는 그냥 이렇게 인 상태에서는 얘들이 갖고 있는 피토케미컬, 얘들이 약리작용이 안 풀어나는데 자극을 주면 얘들이 갖고 있는 알리신이라든지 퀘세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약리효과가 풀어나오는 거예요.
캡세틴.
그래서 다져놓고 한 십오 분을 기다렸다가 조리하시도록. 예.
아, 좋은 팁을 또 주셨네요. 네, 좀 다져볼까요?
네네네네.
선생님 요리 잘하시니까 작은 거.
네네.
<laughs>
<laughs>
간장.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자극을 주면 줄수록 얘들이 갖고 있는 약효과를 풀어낸다는 거죠.
음, 저는 그냥 깍두 썰기 하겠습니다.
네네네.
어차피 갈 거니까. 네.
네.
아, 혼자 할 때보다 훨씬 좋네요, 선생님.
네.
혼자 엄청 버벅대면서 했는데.
네. 제가 약사님한테 많은 도움이 돼야 되는데.
아, 큰 도움이 됩니다, 선생님.
<laughs> 제가 이렇게 놓겠습니다.
네, 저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한번 제가 고추도 곱게 한번 다져보겠습니다.
고추.
그러면 약사님께서는 토마토 잘게 썰어 놔 주시고요.
네.
고구마도 조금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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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고구마는 선생님 이제 껍질 까서.
사실은 영양적으로는 이 고구마 껍질에 베타카로틴이 제일 많아요.
그쵸.
그런데 이제 먹을 때 비주얼이 좀 그렇다고 하시면 깎아서 조리를 하시면 되고, 나는 괜찮아 그러면 그냥 껍질째 하셔도 좋겠습니다.
<laughs> 네. 어, 금방 하시네요, 선생님.
예, 그리고 이 색깔이 너무 이쁘잖아요.
거기에 또 빨간 색깔 어울리면 또, 네.
예, 어, 너무 좋죠. 행복하죠. 예. 화면에 나와야 되니까 깎아서 <laughs> 어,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제가 깎아갖고. 근데 이렇게 깎아놓으면 변색이 돼요.
예쁘게, 예쁘게 썰으셨네.
제가 요거 색깔 변하기 전에 얼른 쓸어 놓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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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릴 때 이 고구마 가지고 어머니가 마탕 많이 해드려, 해주셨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설탕에 튀기고.
네네. 그렇죠. 좋은 재료를 가지고 조리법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laughs> 내 몸에 들어가서 하는 역할이 달라지는 거죠.
음.
예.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조리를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한번 제가 케일도 살짝 네, 약사님 대신에 쓸어 놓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자, 이제는 조리를 해야 되잖아요, 선생님.
네네네네.
네. 먼저 어떻게 할까요?
약사님이 하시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음.
제가 배운 거는 양파랑 마늘이랑 매운맛을 나타내는 거는 먼저 살짝 볶아라.
네?
그렇죠?
네네네네네네.
선생님, 근데 볶을 때 기름에 볶으려고 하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기름에 볶으면 안 되겠죠?
예, 예, 예.
네.
많은 분들이 너무나 기름을 무의식적으로 되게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기름 없이도 물만으로도 맛있게 스프가 된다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네네.
전 되도록이면 기름 없이 한번, 예, 예.
아, 제가 기름 없이. 네.
꼭 기름은 쓸 때만, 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늘어붙더라도, 그죠?
예, 예.
네. 그리고 보시면 아까 썰어놨던 거.
기름을 넣듯이 물을 좀 넣어주셔도 돼요.
아, 네네.
예. 얘들이 이제 충분히 이제 단맛이 날 정도, 투명해질 때 정도까지 익혀주시면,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고구마하고 토마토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 요 정도면 될까요, 선생님?
예, 예, 예.
네.
그러면 제가 한번 이렇게 고구마 네, 넣어주십시오.
고구마. 네. 토마토 다 같이 넣을까요? 아, 원래 또 있네요.
예, 예. 그리고 원래 제가 이제 넣, 넣, 예.
아, 지금 넣으면 돼요?
그리고 제가 물을 붓을 거니까.
아, 네네.
예.
네, 근데 왜 케일은 나중에 넣나요?
예. 너무 넣으면 색깔이, 예, 예.
네네. 일찍 넣으면
어, 양념과도 중요한데 비주얼도 되게 중요해요. <laughs> 예, 예, 마셔요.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고. 네. 토마토까지 넣고 물 살짝 더 넣어야겠다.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제 물을, 예, 물을 좀 더 주십시오.
이제 물을 어느 정도까지 넣을까요?
예, 한번 보.
이, 이 정도면 될까요?
네네, 조금, 예, 예.
더?
그, 됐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약간 다 담기는, 재료가 다 담기는 정도까지 물을 다 드셨어요.
예, 예. 예, 예, 예.
네.
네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귀리가 익는 시간이 있으니까 제가 귀리도 여기다 넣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귀리는 그냥 이게 나중에 뿌나요, 선생님? 아, 아, 네네.
예, 불어요. 예, 좋은 단백질원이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채소만 먹는다고 해서 채소만 있는 게 아니고 단백질 이제 이따가 이제 호두까지 하면 필수 지방산까지 다 조화롭게 영양적으로 손색이 없는 스프가 될 것입니다.
음, 음, 음. 맛있겠네요. 좀 기다리죠.
네.
기다리는 또 미학이 필요하니까.
네네네. 네네.
네. 선생님, 근데 이거 수프 끓일 때 온도를 어떻게 맞추죠?
채소 과일은 너무 고온에서 하시면 안 되니, 다 영양이 파괴되고 효소도 파괴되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구십 도 정도.
네, 맞아요.
그래서 채소 과일은 세포벽이 두꺼우니까 어떤 열을 가야 되고, 어, 파괴, 어, 그리고 이제 자극을 줘야 되는 거니까.
구십 도 파괴해야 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너무 고열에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안 된다.
예, 예.
어쨌든 구십 도에서 백 도 사이 정도 맞춰서 스프는 만들면 좋겠다.
네네. 예.
이, 네.
제가 한번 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이렇게 살짝만.
어.
와. 시간이 많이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고구마만 익으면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귀리는 귀리만 살짝 퍼지면 너무 이쁘잖아요.
어?
그죠?
네.
예쁘다.
이 자연의 색깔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이 이 색깔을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음.
근데 자연은 만들어내요. 이제 이렇게 허브를 이용하면 소금을 절약할 수가 있어요. 허브들도 양효과가 다 있는 거잖아요.
음.
제가 이 상태에서 한번 약사님이 케일을 한번 넣어보죠.
음. 네. 다 넣을까요, 이거?
네네, 다 넣어주세요.
양 많진 않, 않은 건 거죠?
예, 예.
네.
와, 만약에 이제 하시다가 걸쭉하다 그러면 약간 물을 끓여서 양, 저 농도 조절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네네.
그리고 얘는 오래 할 필요 없으세요. 케일만 살짝 익었다 싶으면 이제 불을 끄면 되겠습니다.
아, 금방이네요, 선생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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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아침에 금방 해서 수프 아침 대용으로 먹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럼요. 어우, 너무 훌륭하죠.
네.
이렇게 씹어 먹는 게 더 좋아. 이렇게 먹어도 너무 좋겠죠.
네, 좀, 좀 보기에 좀.
어.
<laughs> 네.
몰라, 저는요, 구미가 땡겨요.
네.
<laughs>
저는 좀 갈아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요.
네.
어, 그럼 한번 제가 갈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간 걸쭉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럴 때는 농도 조절을, 나는 묽게 먹는 게 좋아 그러면 물을 조금 더 쓰시고, 나는 되직한 게 좋아 그러면 각자 기호에 맞춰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A few moments later.
어때요, 색깔? 약사님.
네.
<laughs>
아, 너무, 너무 초록인데? <laughs> 네. 일단 제가 여기다 따라 보겠습니다.
네, 부어보세요.
네.
제가 그 사이에 그러면 아몬드를 한번 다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호두.
그 사이에. 아, 호두다. 아, 아몬드가 아니라.
네네, 호두. 옆에서 이런 거, 듬뿍듬뿍.
듬뿍듬뿍. 예.
알겠습니다.
와.
자, 저희 이제 시식할 코- 시간이죠, 선생님? 네.
네, 아이고, 제일 행복한 시간, 먹는 시간.
아, 그렇죠. 아, 지금 배가 아침을 안 먹고 왔더니.
예, 예. 약사님부터 드셔보세요.
아, 선생님 먼저 드리겠습니다, 제가.
예, 예.
네. 퍼서.
무슨 맛인가 궁금하시죠?
맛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음. 선생님, 간을 하나도 안 했는데 달콤하고 토마토에 약간 그 새콤한 맛도 있고 호두 씹히는 것도 진짜 신의 한 수네요.
네네네. 예, 예. 예. 네네. 오트밀 귀리가 있었잖아요.
아,
음, 씹히는 맛도 있고. 그런 허브를 이용하면 염분을 안 써도 그 자체의 향으로 염분을 대신할 수 있어요.
음. 아, 선생님 진짜 맛있어요.
진짜요?
<laughs> 네, 어, 진짜 맛있어요.
<laughs>
아, 피디랑 좀 주고 싶은데. 초딩 입맛들 아니야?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내 몸을 건강하게, 세포를 건강하게, 또 해독을 시켜주는 오토파지 스프를 만들어 봤습니다, 선생님.
오토파지 수프.
선생님, 오늘 처음 저랑 또 이렇게 요리 같이 해주셨는데 어떠셨어요, 선생님?
예, 예. 함께 같이 약사님하고 하니까 너무 재밌게 짧게 금방 끝났어요.
아, 그러게요. 선생님, 앞으로도 계속 또 해주실 거잖아요.
예, 예.
그쵸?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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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다음 시간에는 또 좋은 아이템을 갖고 저희가 또 건강하게, 예, 만들, 만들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또, 네.
음. 네, 또 만나. 음. 네, 또 행복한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까지 약밥의 리틀 약사였습니다. 강희규 선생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